햇살 가득한 교장 위로 우린 꿈을 심고 자라나 서로 다른 빛들이 모여 하나의 별이 되는 시간. 배움의 길 그 위를 함께 걷고 도전의 문 두드려 열어 내일을 향한 작은 발걸음 지금 이 순간 경구에서 시작돼. 우린 경구의 빛 내일을 비춰 하나 된 마음 하늘을 날아 믿음으로 채운 열정의 노래 세상을 향해 울려 퍼져. 우린 경구의 꿈 그 중심에 서 있어. 세상 위에 작은 물음표가 세상을 여는 열쇠가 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함께라서 더욱 빛나는 나. 내일의 나를 믿고 나아가 평화는 우리 안에서 피어나. 더 넓은 세상 발을 벌려 경구의 이름으로 날아올라. 우린 경구의 빛 내일을 비춰 하나 된 마음 하늘을 날아.
본인의 진로에 도움이 되는 수업 또는 활동을 이야기해 주세요.
우선 선생님들이 수업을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그다음에 동아리 활동이나 프로젝트 봉사활동 같은 것들도 너무 잘 되어 있는데, 우선 저는 2학년, 3학년 때 창체 활동을 학생 주도로 만들어서 진행을 했었고, 그 과정에서 모의 창업 동아리나 경제 관련 동아리를 창설해서 학생들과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 3학년 때 프로젝트 봉사활동을 계속해서 진행했었는데 포스터를 제작하고 경제 관련 활동을 하면서 진로를 더 구체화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고2이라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중3 학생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선배님이 경구고를 선택한 이유를 들려주세요.
제가 중학교 때는 내신이 최하위에 있었지만 그래도 체대에 대한 로망이 생겨서 어디 학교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줄지 생각해보니까 경구고밖에 없는 것 같아서 제가 경구고를 택했습니다. 현재 지금 경구고에서 내신 중위권 정도에 속해 있으며 제가 원하는 대학교들을 다 쓸 수 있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고2이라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중3 학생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선배님이 경구고를 선택한 이유를 들려주세요.
저는 제가 고등학교를 결정할 때 학교의 대입 실적을 기준으로 결정을 했거든요. 이게 의생명이라는 게 본인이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학교 자체가 주는 그 중요한 게 있거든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이 대입 실적만큼 학교를 잘 나타내는 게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 경구고가 의생명 특화 학교라는 이름에 무색하지 않게 우수한 대입 실적을 그동안 보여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경구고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본인의 진로에 도움이 되는 수업 또는 활동을 알려주세요.
경구고는 의생명 특과학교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 의생명 관련 과들의 되게 유리한 교육 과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의생명 관련 과들은 이 정규 교육 과정 외에 공동 교육 과정이라는 이 정규 교육 과정 외 과목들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경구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건이나 심리학 같은 과목들을 정규 교육 과정 내에 편입시켜놔서 학생들이 공동 교육 과정을 들으러 가는 그런 번거로움 없이 그냥 학교 생활을 하면서 들을 수 있도록 해놓은 게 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세상을 향해 울려 퍼져. 우린 경구의 그 중심에 서 있어.